아, 네. 다음. 이, 이렇게? 네. 이렇게? 어. 이렇게. 시작. 세상에 스위치가 있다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five, six, seven.
안녕. 안녕, 우리 처녀팀.
네.
처녀팀이에요.
今天马上就要上舞台，所以很紧张，但是我们准备的很好，所以希望可以好好表现，把练习都可以表现出来。
엑소의 처녀팀부터 팀 소개 부탁드립니다.
둘, 셋. We are top! 여러분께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아우! 렛무입니다.
아주 멋진 군무가 매력적인
똑바로 봐, 어서 situation 당황한 너의 시선 넘어
계속 반복되는 문제, yeah. 미처 풀지 못한 숙제
깨고 부딪혀야 해. 우리 볼 수 있도록
크게 소리쳐야 해. 멀리 번져가도록.
노란 듯 담장 넘어 피워낸 풍경을 바라봐. 깨고 부딪혀야 해. 우리 볼 수 있도록
크게 소리쳐야 해. 멀리 번져가도록.
아, 전부 집어삼킬 바다를 만든 건 It's you. 깨고 부딪혀야 해.
Hey,
우리 볼 수 있도록
순간
새로워진 아침에.
푼 친구들도 많고.
다현 참가자나 푸야닝 참가자나 수루이치 참가자 얼굴에서 선이 세서 굳이 표정을 막 이렇게 안 해도 멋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얼굴에 힘을 좀 푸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쉽게 승리팀의 자리를 내어준 두 팀의 소감도 들어볼게요.
우리 멤버들이 너무 수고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허리가 굽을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했어요.
Don't be sad.
이 서른
우리 아니다.
팔 위 셀 발표하겠습니다.
일단 누가 될까? 팔 위.
커넥트 미션에서 베네핏을
받았습니다.
받지 못했지만 생존.
제발.
그리고 이 셀은 커넥트 미션에서
Killing part, killing part.
리더를 맡아 팀을 이끌었던 소녀가 있습니다.
싱 언니다. 우리 둘 다 리더야. 푸야닝 언니랑 언니랑? 어. 또 리더.
어, 저기도 있고. 저희 때는
모르겠어.
팔 위 공개합니다.
아니.
김수현, 푸야닝, 노나카 샤나셀입니다. 걸스플래닛의 세 셀 소녀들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뽑아주신 전 세계 플래닛 가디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단 하나의 셀.
와, 진짜 너무. 차이빙 언니가 스페인에서 인기 많아요? 외국 사람들이 다 좋아해요. 이제 알겠다. 아예. 아, 맞아.
일 등 해주셨어요, 저거.
一位会不会是沈小婷啊？一等，结果最后尤里拿一。
와.